6명을 일렬로 세울 때 6명을 세운다고 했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세우는 거죠. 그러면 A를 맨 앞에 두고 A는 결정이 됐어요. 여기에 있는데 B는 A와 이웃하지 않는다. 그러면 B가 여기 있으면 됩니까? 안 되죠. B가 여기 있으면 안 돼요. 그래서 자, 여기를 1번 자리, 2번 자리, 3번 자리, 4번 자리, 5번 자리, 6번 자리라고 했을 때 자, 첫 번째, 그럼 B가 여기 있으면 안 되니까 2번 자리에 들어올 수 없으니 몇 번 자리 들어가면 돼? B가 여기 있어. 그럼 누구를 채워야 됩니까? 요 자리를 채워야 되겠죠. 그럼 얘네들을 채운다. 몇 개를? 4개를 채우는 겁니다. 그래서 그건 4팩토리얼이 되겠죠. 근데 B가 거기 있을 수도 있지만 B가 여기 있고 나머지 여기는 A가 채워진 거잖아요. 그럼 요 자리, 요 자리 다시 얘네들도 4팩토리얼로 채워 넣어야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B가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럼 A가 여기 있고 요 자리, 요 자리, 요 자리, 네 자리를 다시 채워 넣어야 되고요. 자, A가 맨 앞에 있고 B가 맨 뒤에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네 개의 자리를 채워 넣어야 됩니다. 그래서 4팩토리얼이 몇 개 있어? 4팩토리얼이 몇 개 있다? 4개가 있다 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이런 게 4, 3, 2, 1이죠. 6, 4, 24, 24 곱하기 4가 돼서 4, 4, 16, 4, 2, 8, 96개가 된다.